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믿기 힘들 정도로 놀라운 내용입니다. 미국의 최고급 와인 시장에 전례 없는 충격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상상해보세요. 수만 달러짜리 프랑스산 와인 셀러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자랑인 한국의 김치 냉장고입니다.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저도 귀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분명한 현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엘에이, 뉴욕, 샌프란시스코의 상류층 부자들이 김치 냉장고를 사기 위해 새벽부터 줄을 서고 있습니다. 특히 나파밸리의 최고급 와인샵 앞 풍경은 더욱 놀랍습니다. 평소라면 고급 와인을 사려는 사람들로 북적였겠지만 지금은 김치냉장고를 구매하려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한국의 김치냉장고가 해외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내용인데요. 자세한 내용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여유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와인의 성지라 불리는 곳에서 김치냉장고가 주인공이 되다니 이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저력 아니겠습니까? 프랑스가 와인을 만들었다면 한국은 와인을 지키는 기술을 완성했다. 이 말은 지금 미국 전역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와인 애호가들 사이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상류층 사이에서는 김치냉장고 신드롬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김치냉장고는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와 품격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할리우드 스타들과 실리콘밸리의 억만장자들이 앞다투어 김치냉장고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왜 미국의 상류층들은 프랑스산 와인셀러 대신 한국의 김치냉장고를 선택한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고 나면 여러분은 더욱 놀라실 겁니다. 우리나라 기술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의 시작은 미국 최고급 레스토랑의 수석 소믈리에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녀가 우연히 접한 김치냉장고의 성능에 깜짝 놀란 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와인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결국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한국의 김치냉장고가 어떻게 미국 최고급 와인 시장을 정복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우리나라 기술력에 대해 더 큰 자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최고급 레스토랑 페르의 수석 소믈리에 엘리자베스 윌슨입니다. 이십 년 경력의 소믈리에로서 저는 와인에 대해서라면 자부심이 대단했죠. 영 점 일 도의 온도 차이조차 용납하지 않는 완벽주의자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제가 겪은 경험은 제 모든 지식과 경험을 뒤흔들어 놓았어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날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유명한 스타트업 씨이오 소피아의 와인 보관실을 방문하기로 한 날이었죠. 소피아는 와인 애호가로 유명했고 저는 그녀의 컬렉션에 대해 조언을 해주기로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곳에서 목격한 광경은 저를 완전히 충격에 빠뜨렸어요. 소피아의 와인 보관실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수억 원대의 와인들이 김치냉장고 안에 보관되어 있었던 거예요. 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게 무슨 농담인가? 하고 생각했죠. 하지만 소피아의 표정은 진지했어요. 이럴 수가. 저도 모르게 탄식이 나왔습니다. 소피아는 제 반응을 보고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피아는 김치 냉장고에서 한 병의 와인을 꺼냈어요. 그것은 천구백칠십육 년산 로마네 콩티였습니다. 세계 삼 대 와인 중 하나로 한 병에 일억 원이 넘는 빈티지 와인이었죠. 저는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설마 이 귀중한 와인을 김치냉장고에 보관했단 말인가? 떨리는 손으로 와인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와인의 향과 온도가 완벽했습니다. 아니, 완벽 그 이상이었죠. 프랑스 최고급 와인 셀러에서 보관한 것보다 더 좋은 상태였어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소피아는 제 반응을 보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놀라셨죠? 한국 김치는 미세한 온도 변화에도 맛이 변해요. 그래서 김치 냉장고는 영 점 일 도 단위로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저는 여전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피아가 김치 냉장고의 기능을 하나씩 설명해주기 시작했어요. 영 점 일 도 단위로 온도를 정밀 조절할 수 있다는 것, 습도 조절과 진동 차단 기능, 와인 종류별 최적 온도 자동 설정, 유브이 차단 유리와 공기 정화 시스템까지. 이 모든 기능이 프랑스 최고급 와인 셀러보다 뛰어났습니다. 게다가 가격은 프랑스 와인 셀러의 절반 수준이에요. 소피아의 말에 저는 완전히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성능의 가격까지 저렴하다니 믿기 힘들었죠. 그날 이후 저는 김치냉장고에 대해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김치 문화가 어떻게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싶었어요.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 문화와 기술에 대해 새로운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김치냉장고의 역사를 알아보니 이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한국인들은 오랜 시간 동안 김치를 더 맛있게, 더 오래 보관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가 바로 김치냉장고였던 거죠. 그리고 그 기술이 와인 보관에도 완벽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사실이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김치냉장고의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온도 조절, 아이오티 기술을 이용한 원격 제어 등 최신 기술들이 계속해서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이는 프랑스의 전통적인 와인셀러 기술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혁신이었죠. 이 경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프랑스 와인셀러만을 고집하지 않게 되었어요. 오히려 레스토랑의 와인 저장 시스템을 김치냉장고로 교체하자고 제안했죠. 처음에는 주방장과 다른 직원들이 의아해했지만 실제로 와인을 보관해보고 나서는 모두가 그 효과에 놀라워했습니다. 이제 저는 다른 소믈리에들에게도 김치냉장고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어요. 때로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기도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면 모두가 그 효과에 감탄합니다. 저는 이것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와인 산업의 혁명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술의 힘입니다. 한 나라의 전통 음식을 지키기 위해 개발된 기술이 전혀 다른 분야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우리 레스토랑의 김치냉장고를 보며 미소 짓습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프랑스가 와인을 만들었다면 한국은 와인을 지키는 기술을 완성했다고 말이죠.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열린 마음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어요. 새로운 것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접근한다면 우리는 더 놀라운 혁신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치냉장고가 그랬듯이 말이죠. 김치냉장고와 프랑스 와인셀러의 비교 실험 결과를 듣고 저는 정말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소믈리에 협회와 와인 연구소가 직접 진행한 이 실험은 와인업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죠. 저 역시 이 실험에 참여했는데 그 과정과 결과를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온도 안정성 테스트였습니다. 이 실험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와인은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프랑스산 와인셀러와 한국 김치냉장고의 문을 여닫으며 내부 온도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프랑스산 와인셀러는 문을 열 때 온도가 이 도 이상 상승했고 원래 온도로 돌아오는데 십오 분이나 걸렸습니다. 반면 김치냉장고는 겨우 영 점 삼 도 상승에 그쳤고 삼 분 만에 원래 온도로 복귀했죠. 이 차이는 와인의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험은 정전 시 온도 유지 테스트였습니다. 이 실험을 진행하면서 저는 정말 긴장했어요. 고가의 와인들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되었거든요. 하지만 결과는 제 걱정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프랑스산 와인셀러는 이 시간 만에 실내 온도와 같아졌지만 김치 냉장고는 놀랍게도 팔 시간 동안이나 설정 온도를 유지했어요. 이는 장기 보관이나 운송 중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얼마나 중요한 기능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실험 진동 테스트는 정말 흥미진진했습니다. 우리는 공사장 수준의 강한 진동을 가해봤어요. 프랑스산 와인셀러는 상당한 흔들림을 보였지만 김치냉장고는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완벽하게 내부를 보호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저는 한국의 기술력에 새삼 감탄했죠. 마지막 실험은 와인 보관 블라인드 테스트였습니다. 이 실험에서 저를 포함한 열 명의 소믈리에들이 참여했어요. 우리는 각각의 장비에서 보관된 와인을 맛보고 평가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열 명 중 여덟 명이 김치냉장고에서 보관한 와인이 더 좋은 상태라고 평가한 겁니다. 이 실험 결과가 발표되었을 때 와인업계는 정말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이십 년 넘게 쌓아온 제 경험과 지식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와인 산업의 새로운 혁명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흥분되기도 했습니다. 실험 결과를 접한 많은 동료들의 반응도 다양했어요. 일부는 결과를 부정하려 했고 어떤 이들은 즉시 김치냉장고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 했죠. 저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우리가 얼마나 기존의 관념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 실험 이후 저는 김치냉장고의 원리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김치 문화가 어떻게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만들어냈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알면 알수록 김치냉장고 기술의 깊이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냉장고의 온도 조절 시스템은 단순히 냉기를 순환시키는 것이 아니라 식품의 종류와 상태에 따라 최적의 온도를 유지하는 복잡한 알고리즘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는 와인 보관에 있어서도 큰 장점이 됩니다. 레드와인, 화이트와인, 스파클링 와인 등 각각의 최적 보관 온도를 자동으로 설정하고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김치냉장고의 습도 조절 기능도 놀라웠습니다. 와인 보관에 있어 습도는 온도만큼이나 중요한 요소인데 김치냉장고는 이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었어요. 코르크의 건조를 방지하고 라벨의 보존 상태를 유지하는데 이 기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와인 애호가라면 누구나 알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수성을 바탕으로 저는 우리 레스토랑의 와인 저장 시스템을 김치냉장고로 교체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반대에 부딪혔지만 실험 결과를 보여주고 직접 시연을 해보이자 모두가 동의하게 되었죠. 변화는 즉각적이었습니다. 와인의 보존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고 손님들의 만족도도 높아졌어요. 특히 오래된 빈티지 와인들의 상태가 훨씬 좋아진 것을 보고 저는 이 결정이 정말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다른 레스토랑이나 와인샵에 방문할 때마다 그들의 와인 보관 시스템에 대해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김치냉장고의 장점을 설명하고 직접 경험해 볼 것을 권유하죠. 처음에는 의아해하지만 대부분은 실제로 사용해 본 후 그 효과에 놀라워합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기술의 발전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한 나라의 전통 음식을 보존하기 위해 개발된 기술이 전혀 다른 분야에서 혁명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이는 우리가 얼마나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다른 문화의 지혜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와인 산업이 어떻게 변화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김치냉장고가 가져온 이 혁명이 와인 애호가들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고 궁극적으로는 와인 문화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흥미진진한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새로운 시대의 와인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버클리 와인 연구소의 공식 발표가 있던 날 저는 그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한국 김치냉장고가 와인 보관 기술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라는 결론이 발표되었을 때 회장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저 역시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죠. 이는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와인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발표 이후 변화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일어났습니다. 가장 먼저 움직인 곳은 나파밸리의 최고급 와이너리들이었습니다. 저는 이들 중 몇몇 와이너리를 직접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들이 프랑스산 와인셀러를 김치냉장고로 교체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수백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와이너리들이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미슐랭 레스토랑들의 변화도 눈여겨볼 만했습니다. 제가 일하는 페르 레스토랑을 포함해 많은 고급 레스토랑들이 와인 저장 시스템을 김치냉장고로 교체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보관 기술의 변화가 아니라 와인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를 의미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정확하고 안정적으로 와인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곧 고객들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뜻이었죠. 하지만 가장 놀라운 변화는 일반 가정에서 일어났습니다. 특히 비버리 힐즈의 고급 저택들에서 김치냉장고가 새로운 부의 상징으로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 유명 연예인의 집들이 파티에 초대받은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본 김치냉장고는 마치 예술 작품과도 같았습니다. 고급스러운 외관과 첨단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주방의 중심 존재감을 자랑하고 있었죠. 할리우드 스타들의 반응은 이 트렌드에 불을 지폈습니다. 많은 스타들이 에스엔에스에 김치냉장고를 인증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포스팅들을 보며 김치냉장고가 단순한 가전제품을 넘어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이 시기에 한 유명 와인 평론가가 한 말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가 와인 역사를 만들었다면 한국은 와인의 미래를 만들었다. 이 말은 와인업계 전체의 변화를 정확하게 포착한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김치냉장고의 인기는 곧 시장에도 반영되었습니다. 아마존에서는 김치냉장고 품절 사태가 벌어졌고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놀랐습니다. 심지어 중고시장에서는 웃돈을 주고 거래될 정도로 인기가 폭발했습니다. 이는 김치냉장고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실제로 사람들의 삶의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죠. 이런 변화를 겪으며 저는 문화의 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를 보관하기 위해 개발된 기술이 어떻게 전 세계 와인 문화를 변화시키고 있는지 그 과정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는 우리가 얼마나 서로의 문화로부터 배울 수 있는지, 그리고 혁신이 얼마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경험은 제게 개방적인 태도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처음 김치냉장고를 접했을 때 저를 포함한 많은 와인 전문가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효과를 경험하고 나서야 우리는 그 가치를 인정하게 되었죠. 이는 우리가 얼마나 쉽게 선입견에 사로잡힐 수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얼마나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저는 이 변화의 한가운데에서 새로운 와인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김치냉장고가 가져온 혁신을 더욱 발전시켜 와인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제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와인을 마시는 것을 넘어 와인을 통해 문화를 이해하고 즐기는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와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역사의 중심에 한국의 기술이 있다는 사실이 저는 정말 흥미롭고 감동적입니다. 앞으로 이 변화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어떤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낼지 정말 기대됩니다. 우리는 분명 더 흥미진진한 와인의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김치냉장고 사례는 우리에게 정말 흥미로운 교훈을 줍니다. 혁신이 얼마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올 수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술이 와인 산업을 뒤흔들다니 놀랍지 않나요? 이는 우리가 항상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이야기는 문화 교류의 힘을 잘 보여줍니다. 한국의 김치 문화와 프랑스의 와인 문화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어요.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면 이렇게 놀라운 혁신이 탄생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되죠. 기술의 응용 가능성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하나의 목적으로 개발된 기술이 전혀 다른 분야에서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니 말이에요. 이는 우리가 기술 개발에 있어 더 넓은 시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소비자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김치냉장고가 와인 애호가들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충족시켰기에 이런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기술 혁신과 문화적 교류의 힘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김치냉장고 기술이 어떻게 더 발전하고 어떤 새로운 분야에 적용될지 상상해보는 것도 재미있겠죠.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분야에서 또 다른 혁명을 일으킬지도 모릅니다. 이런 가능성을 생각하면 미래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